1월 20일 금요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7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제목, 나도 주님과 식사할래요. 저는 큰아들을 병으로, 둘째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는 고난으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그런데 재작년 남편의 죽음까지 겪게 된 후로 누군가 갑작스럽게 사라지는 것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막내 아들이 집에 늦게 들어올 때면 불안한 마음에 전화를 걸어 아들, 어디야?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집 앞이라는 아들의 짧은 음성에 안심하곤 합니다. 그러나 금방 올 것 같던 아들이 들어오지 않으면 저도 모르게 다시 심한 불안이 올라옵니다. 저는 그동안 두려움을 감춘 채 믿음 있는 척 포장하며 고난이 올 때마다 새벽기도와 작정기도, 전도폭발훈련, 금식, 십일조 등 경건한 모양을 다 갖추고 주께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피해의식만 커져 주님과 식사하는 세리와 죄인들과 같이 즐겁게 신앙생활을 하는 지체들을 보면 괜히 심통이 났습니다. 그래서 금식을 운운하는 요한의 제자들처럼 공연히 트집을 잡곤 했습니다. 이런 제게 주님은 너가 나를 잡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잡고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연약한 나의 모습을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그만 율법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으라고 말입니다. 생베 조각을 붙인 낡은 옷처럼, 새 포도주를 넣은 낡은 가죽 부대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자기 열심을 내려놓고 주님이 하시는 구원의 일을 믿음의 눈으로 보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상처를 핑계로 형제들을 판단하며 예수님의 일을 막은 바리새인이 바로 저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이런 상처투성이인 저를 잡아주시며 피해의식에서 나와 주님의 시선으로 형제들을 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옴을 느낍니다. 말씀 묵상으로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하신 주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대한 적용하기입니다. 첫 번째, 판단이 올라올 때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날의 큐티 말씀을 잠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큐티한 내용을 지인과 나누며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하셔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